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평일의 마지막 금요일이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내일이면 또 즐거운 주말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큰 움직임을 보이지 않으며 박스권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핵심은 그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많은 분석가들과 애널리스트들의 이야기처럼 crypto market이 이제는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 암호화폐 시장에는 여전히 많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내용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아침부터 암호화폐 시장 가격이 전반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날 대비해서 엄청나게 큰 폭의 하락은 아니지만 그간의 지지부진한 장을 겪은 투자자들의 경우는 혹시나 이 조금의 하락이 시작점이 돼서 무너져 버리면 어떻게 하나 싶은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암호화폐 시장의 오늘 하락을 이끈 소식을 하나 가져와 보았습니다. 일단 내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대만 상공 가로질러 미사일 날렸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중국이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이 대만을 떠난 지 하루 만인 사 일 낮 열두 시부터 돌입한 대만 봉쇄 훈련에서 대만 해역 곳곳을 겨냥해 탄도미사일인 둥펑 계열 미사일 열한 발을 동시다발적으로 퍼부었다고 합니다. 특히 일부 탄도미사일은 중국 본토에서 발사되어 대만 상공을 가로질러 대만 동부 해역에 떨어졌다고 하는데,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의 경우는 중국 미사일들이 대만 상공을 비행한 것은 처음이라고 보도했다고 합니다. 중국과 대만 간 실질적인 경계선으로 여겨온 대만 서부의 대만 해협 중간선이 완전히 무력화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중국이 이날 미사일과 로켓포 실탄 훈련을 벌인 대만 중국 해역 여섯 곳은 모두 대만 해협 중간선을 넘어 대만 쪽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훈련 지역 세 곳은 대만의 영해까지 침범을 하였는데, 이날 오후 대만을 관할하는 중국군 동부 전구의 경우는 로켓 부대가 대만 동부 해역의 여러 지역에 다양한 형태의 재래식 미사일을 집중 타격해 목표물을 전부 명중시켰다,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이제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 수 있습니다. 이를 한국으로 치면 북한군이 군사분계선 이남 해역을 훈련지역으로 지정한 뒤에 한국 영공을 넘어 한국 측 해역으로 미사일을 발사한 셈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경우는 중국군 훈련 시작 직전인 삼 일 주 국가안보팀을 전화 회의로 소집했다고 하는데, 펠로시 의장의 대만 방문과 관련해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회의를 주재한 사실을 공개한 것은 처음이었다고 하네요.
여기서 뜬금없이 갑자기 일본이 등장하는데 이 일본의 경우는 중국이 발사한 탄도미사일 다섯 발이 사상 처음으로 일본의 배타적 경제 수역에 떨어졌다며 이제 외교 경로로 강력히 항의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일단 여기서 배타적 경제 수역이라고 말하니까 뭔가 좀 어려운데 그냥 우리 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펠로시 의장이 대만을 방문했을 당시에도 펠로시가 떠난 뒤 대만 포위 훈련을 하겠다고 발표를 하였었는데요. 실제적으로 진행을 한 것이죠. 그렇지만 이것이 실제적인 미국과 중국의 무력 충돌까지로는 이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모두가 우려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무력항쟁 소식이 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시장의 긍정적인 소식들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수개월 만에 이어진 암호화폐 시장의 약세 모습 속에 이제는 투기 자본들이 거의 다 빠져나간 것일까요? 비트코인의 경우는 일 비티씨 이상 보유 주소수가 역대 최대치에 도달했을 뿐만 아니라 시가총액 이 위의 부대장 코인인 이더리움의 경우는 서른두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보유한 주소수가 십칠 개월 내 최대치에 도달한 상태입니다. 다가오는 머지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이더리움 이 점 영 staking에 참여하고 있는 투자자분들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 이더리움 이 점 영 staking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서른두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보유하여야만 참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 개인적으로는 참 반가운 소식이지 않을까 하는 소식 나왔습니다. 이게 어떠한 내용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 이 개월 만에 상향 조정되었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닷컴에 따르면 사 일 이십일 시 오십사 분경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일 점 칠사 퍼센트 상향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지난 유월 팔일 이후 약 이 개월 만에 상향 조정이라고 하는데 다음 난이도 조정은 십사 일 뒤로 약 영 점 일삼 퍼센트 하향 조정될 전망이라고 하네요. 이 채굴 난이도가 상승한 것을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그간의 시장의 약세 모습 속에서 채굴자들의 수익은 급격히 악화되며 오히려 채굴기를 돌리는 것이 손해인 지경에 도달하였습니다. 이에 불과 세 달 전인 오월 당시에는 나스닥에 상장한 비트코인 채굴 상장사들이 오월 채굴한 비트코인의 백 퍼센트를 매도하였다라는 내용이 나왔으며 지난 유월에는 그보다 더욱 많은 사백 퍼센트를 팔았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이제 사백 퍼센트를 팔았다라는 것은 채굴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경영 악화로 인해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마저 팔았다라는 것인데 이 채굴 난이도가 상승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채굴에 참여하는 마이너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으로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가 상승하면 비트코인의 채굴 난이도가 상승을 하게 되고 채굴 난이도가 상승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의 채굴 비용이 상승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 메커니즘으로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 소식이라 참 반가운 것 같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작년부터 전세계 자산 운용사들과 투자 은행들이 crypto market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는 소식 심심치 않게 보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약세장 속에서는 꼭 개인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떠나가는 기관 투자자들도 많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예, 오늘은 참 유의미한 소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전 세계 자산 운용사 중 대장이라고 불리우는 이 블랙록에서 미국의 일 위 거래소 코인베이스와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하는데 이게 정확히 무슨 내용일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록 기관 대상 암호화폐 거래 제공 위해서 코인베이스와 파트너십을 맺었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기관 투자자 대상 암호화폐 거래, custody 등 서비스 제공을 위해 코인베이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코인데스크가 전했다고 합니다. 이번 파트너십의 일환으로 블랙록 투자 관리 플랫폼 알라딘은 코인베이스의 기관 투자자 전용 서비스인 코인베이스 프라임 서비스와 연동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서비스 이용자는 암호화폐 거래, custody prime brokerage 등을 이용할 수 있으며 알라딘 내 포트폴리오 관리 및 trading workflow에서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직접 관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플랫폼 연동은 단계적으로 진행이 되게 된다고 하는데 이번 파트너십 발표는 블랙록의 씨이오 레리, 레리 핑크가 암호화폐를 포함한 디지털 자산을 연구 중이라고 언급한 지 사 개월여 만에 나왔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는 이 인물이 블랙록의 씨이오 레리 핑크라는 인물인데 블랙록 암호화폐 시장에 관심을 가졌다라고 공식적으로 표명을 한 것은 이제 작년이죠. 이천이십일 년부터였는데요. 이때 당시 레리 핑크의 경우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훌륭한 자산군이 될 것이라 이야기를 하며 이 언급을 하고 한 달 뒤에 시장에 대한 투자를 검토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여 상당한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이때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로 시장이 중국과 일론 머스크로 인해서 급격한 하락을 겪었을 때였죠. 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의 변화가 있었는지 암호화폐는 가치가 없다라는 제이피 모건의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의 언급 뒤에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기자의 질문에 나는 아마 제이피 모건과 같은 생각일 것이다 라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뭐 같은 생각이면 같은 생각이고 다른 생각이면 다른 생각인데 나는 아마 같은 생각일 것이다 라는 것은 무엇인지 참 애매하게 대답을 하였었는데요.
하지만 다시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번 연도 초부터 다시 우호적인 기조를 보여주면서 결국엔 코인베이스와의 파트너십이라는 결과를 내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 일 위의 자산 운용사에서 실제적인 행동에 들어간다는 것이 상당히 유의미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 소식을 시작으로 더욱더 상승 동력을 얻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지난 오월 오일이죠. 암호화폐 시장을 충격으로 빠뜨릴 만한 소식 한 가지가 나왔었습니다. 바로 탄탄대로만 걸을 줄 알았던 루나의 급락이 찾아오게 되면서 투자자들을 패닉에 빠뜨렸던 것인데요. 시가총액 탑 텐 안에 들며 나름 건실한 모습을 보였던 코인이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에 피해를 받은 것은 비단 개인 투자자들 뿐만은 아니었던 것이 사실인데, 이 테라 사태의 몰락으로 암호화폐 기업들이 연쇄 도산을 하며 crypto market 자체의 신뢰도를 무너뜨리는 기포제 역할을 하였죠. 여기에 포함이 되었던 기업이 바로 보이저 디지털이라는 기업인데, 이 보이저 디지털의 경우는 암호화폐 거래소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보이저 앱을 통해 최대 연 구 점 오 퍼센트의 이율을 제공하면서 일 년 만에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게 되는데요. 하지만 루나 사태가 발생한 후에 보이저 디지털은 파산 신청을 하게 되는데, 이에 대한 배경을 간단하게 알아보자면 쓰리에로 캐피탈이라는 대형 헤지펀드가 마진콜을 당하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 쓰리에로 캐피탈의 경우는 루나 등 여러 암호화폐와 글로벌 일 위의 비트코인 펀드를 운용하는 기업이죠. 그레이스케일이 운영하고 있는 지비티씨 펀드의 지분 최대 보유자 중 하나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말 지비티씨 삼천구백만 주를 보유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탄탄하던 기업이 루나 사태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마진콜을 당하게 된 것인데, 여기서 앞서 말씀드린 보이저 디지털의 경우는 마진콜을 당한 쓰리에로 캐피탈로부터 육억 칠천만 달러 규모의 금액을 대출해준 상태입니다. 이제 빌려준 것이죠. 이게 육억 칠천만 달러라고 한다면 현재 환율로 약 팔천억 원에 달하는 금액인데, 이러한 엄청난 금액을 받지 못하니 보이저 디지털의 경우에는 결국엔 파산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글로벌 삼 위의 거래소이죠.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씨이오 샘 뱅크먼 프리드먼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에프티엑스 측이 보이저 디지털 고객을 위해 초기 유동성 공급을 해주겠다라는 제안을 하게 된 것입니다. 보이저 디지털 이용자들이 에프티엑스 계정을 개설해서 자금을 조기 상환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제 나오는 이야기만 보면 그저 도움의 손길 같이 보이지만 사실상 인수를 하겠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이 상황만 놓고 보면 보이저 디지털 측이 거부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지난 칠월 이십오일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에프티엑스 측에 유리한 제안이다라는 언급을 하게 되면서 사실 이게 생각해보면 고객들에게 자금을 돌려주지 못해 출금 정지를 한 기업이 지금 찬밥 더운밥 가릴 처지가 되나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오늘 이렇게 말한 이유에 대해서 내용이 나왔습니다. 역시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쩔 수 없는 자본주의 세상인 것일까요? 내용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저 디지털 에프티엑스보다 더 높은 자산 매입 제안을 받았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보이저 디지털이 다른 기업으로부터 에프티엑스 및 알라메다보다 더 높은 가격의 암호화폐 매입 제안을 여러 차례 받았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보이저 디지털 변호사 조슈아 서스비그의 경우는 사일 에프티엑스의 인수 제안은 실제로 지금까지 받은 것 중에 가장 낮은 가격이었다고 말했다고 하는데 이 밖에 인수 관련 세부 정보는 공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앞서 에프티엑스 및 또 다른 채권자인 알라메다는 보이저 디지털의 인수 및 고객 유동성 공급 계획을 제안한 바 있었는데요. 이에 지난주 보이저 디지털은 에프티엑스에게만 유리한 제안이라며 잠재적으로 고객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며 제안을 거절했죠. 역시 자본주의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해가 되지 않았던 보이저 디지털 측의 대답이 이해가 되게 되는데요. 그것도 가장 낮은 가격을 부른 기업에 굳이 팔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이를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루나 사태로 이어진 파산 속에 오히려 파산된 기업들이 암호화폐 섹터 내에서도 욕을 먹고 있는 와중 사회적인 비판을 고려하여 이야기를 안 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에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경우는 현재 대한민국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더욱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소식이 한 가지가 나왔었습니다. 바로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대한민국 사 대 거래소 중 한 곳인 빗썸을 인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하지만 실제적인 인수가를 두고 양측의 견해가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싸게 사려는 자와 이제 조금이라도 비싸게 사려는 자들의 치열한 싸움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참 그럼에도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자본금이 상당히 거대하다고 느껴지는 것이 미국의 일 위 거래소라고 불리우던 이 코인베이스 또한 직원들을 감축하며 쪼그라들고 있는 상황 속에 오히려 에프티엑스 거래소는 직원들을 늘리며 기업 인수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중이죠. 과연 앞으로 루나 사태로 시작한 암호화폐 기업들의 줄도산 소식들이 언제까지 나오게 될지, 또한 마무리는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많은 전문가들과 애널리스트들, 분석가들의 이야기들을 보게 되면 비트코인이 현재 최악의 상황을 벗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약세 시장에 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장기적으로 회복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회복이라는 말에 기분이 당연히 좋아지지만 더 많은 시간이 회복에 필요하다고 시사하며 추세 전환에 대해서 거시적 관점을 가져야 함을 전했다고 합니다. 투자자들 대부분 차트를 보라고 한다면 흔히 드라마틱한 변화를 겪었던 이천십칠 년이나 이천이십일 년 차트를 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차트는 이천십팔 년 초부터 이천이십 년 말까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때를 우리는 전형적인 crypto winter 침체장으로 보고 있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월봉으로 본 비트코인의 차트인데, 이렇게 본다면 거의 가격 변동이 없는 것 같지만 확대해 보면 그 안에서도 나름의 가격 등락이 꽤 컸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침체장에서도 종종 비트코인의 급등에 대한 소식이 나왔다는 것인데, 가격이 하락하면 물린 투자자들은 조금 올라도 큰 감흥을 얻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이죠. 이게 사람이 본전이 생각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해당 기간에 기계적으로 가격의 등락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의 경우는 당장에는 수익을 보지 못할지언정 급등장이 왔을 때 갑작스러운 수익률 전환과 생각보다 큰 수익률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기억을 해야 할 것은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을 비롯한 코인에 사람들의 관심이 아예 사라진다는 것인데, 지금은 그나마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불장에서 일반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이 되어서 다행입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하락 때만 해도 열을 내며 투자하던 사람들의 대부분이 crypto market을 떠난 상태이죠. 또한 침체장이 지속이 되다 보니 투자자들이 섣부르게 코인 투자를 지속하지 못했는데 계좌를 얼려버리거나 투자를 포기하고 손절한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럴 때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을 꼭 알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우는 이 워렌 버핏의 경우도 시장의 피가 낭자할 때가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으며, 마젤란 펀드를 운용하며 전설적인 투자자라고 불리우는 피터 린치 또한 대중들과 반대로 갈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기억을 해야 할 사실은 본전에 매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손실이 지속이 되면 투자자들은 지겨워집니다. 뭐 이건 당연하겠죠. 또한 이게 한두 달이 아니라 이에서 삼 년씩 손실을 보고 있는 것이라면 정신적으로 상당히 피폐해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본전에 가까워 오면 바로 매도해 버리는데, 이 매도 후에 시장이 더욱 급등하며 이에 포모를 다시 한번 느껴 급등장에 올라탔다가 또 물려버리는 경험을 한 번씩 해보셨을 것입니다.
이는 본인만의 투자 철학이 부재한 상태에서 흔히 나오는 모습으로 단순히 투자는 돈을 넣고 돈 먹기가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침체장 속에 과연 나는 다른 어떤 사람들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을 만한 투자 철학이 있는지, 나의 투자 색깔을 무엇인지 점검하며 다가올 상승장을 대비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절대로 투자는 차 사고 백 사고 집을 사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최종 목표는 경제적 자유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